제가 그동안에 여러 선배님들과 또 사모님들의 경험과 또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이영자 사모님께서 부탁하셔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냥 나왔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각시대의 대쟁투 36장 절박한 최후의 위기. 제목이 그 절박한 최후의 위기, 굉장히 위기감을 주는데요. 왜 위기인가? 제가 이 절박한 최후의 위기 맨 마지막에 계시록 12장 17절 이 성경절이 있더라고요. 그 성경절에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이 성경절 우리가 다 아는 성경절이죠. 그 용이 하나님의 남은 자손을 향하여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잖아요. 하나님의 남은 자손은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이 싸움은 선과 악의 쟁투인데 곧 예수님과 사단의 싸움입니다. 가장 치열한 선악의 싸움은 예수님과 사단의 싸움인데 창세전 하늘에서 큰 싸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십자가에서 큰 싸움이 있었죠. 어떻게 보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셨기 때문에 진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이 선악의 대쟁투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승리로 이미 끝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또 큰 싸움이 있을 것인데 이 싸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시고 계시죠. 그러면 이 사단이 어떻게 싸울 것인가에 대한 그 전략은 그 하나님의 정부의 기초인 율법을 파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어떻게 파괴할 것인가? 우리 그 36장 제일 열면 제일 첫 번째 문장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하늘에서 대쟁투가 시작된 시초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전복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 되어왔다. 사단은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창조주를 반역하였다. 그는 하늘에서 쫓겨났지만 이 세상에서 여전히 동일한 싸움을 계속해오고 있다.
인류를 기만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게 하는 것이 그가 꾸준히 추구해오는 목적이다. 이 문장이 첫 번째 문장인데요. 또 다른 문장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을 경멸하기 위하여 성경의 교리를 왜곡시켰다. 그리하여 성경을 믿노라고 공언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에 오류를 혼합시켰다. 진리와 오류와의 마지막 큰 싸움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오랫동안 계속되어 온 마지막 싸움에 불과하다. 우리는 지금 이 싸움에 곧 사람의 율법과 여호와의 계명 간의 싸움, 성경의 기초를 둔 종교와 우화와 유전의 기초를 둔 종교와의 싸움에 참가하고 있다. 율법을 왜곡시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목적인데, 사단은 하나님의 속성을 잘못 나타내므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거짓된 품성을 가지신 분으로 믿게 한다. 많은 사람은 여호와께서 좌정에 계실 마음의 자리에 철학적 우상을 앉혀두고 있다. 하나님의 율법이 무시되면 가치 기준이 없어지죠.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이 거부되면 죄가 사악하게 보이지 않고 의가 바람직한 것으로 나타나지 않게 된다. 죄가 죄처럼 보이지 않고 의가 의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성 결혼, 이게 이미 거의 합법적으로 돼가고 있는 세상에 저희가 살고 있고요. 낙태는 우리나라에서 올해에 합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환, 간통죄는 이미 2015년에 합법적으로 되어 있고, 이혼이 합법적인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 거짓 것과 혼합시켜 그것을 참된 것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 사단의 계책인데, 여기에 보면 동성 간의 이 합법적인 그런 합법적으로 된 나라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주로 북미 지역, 남미 지역, 그다음에 유럽에 많이 되어 있죠. 요 색깔이 있는 지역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 아시아 지역은 별로 없는데 아시아에서는 대만의 빨간색 점이 약간 있습니다. 이 동성결혼법을 프란치스코 교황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최초 동성결혼 합법 국가가 대만인데요. 이렇게 동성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효력이 잃어버리면 누가 범죄하기를 두려워할 것인가? 이 내용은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사람들은 폭력으로 이웃의 소유를 약탈하게 될 것이다. 이건 재산에 대한 문제이고요. 생명 그 자체도 존중이 여겨지지 않을 것이다. 결혼 서약도 더 이상 가정을 보호해주는 거룩한 방호벽이 되지 못할 것이다. 자녀들이 그들의 부모의 생명을 빼앗음으로써 그들의 타락한 마음의 욕망을 이룰 수 있다면 그들은 그런 일도 서슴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종종 이런 내용들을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문명 세계는 절도와 암살자의 소굴이 되고 평화와 안식과 행복은 지상에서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재림 직전의 사단의 활동, 이 얘기는 그동안 여러 챕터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저희가 듣던 것인데요. 사단은 두 큰 오류, 영혼 불멸설과 일요일 신성설을 통하여 사람들을 그의 기만 아래 들어오게 할 것이다. 영혼 불멸, 이것은 강신술로 발달되고요. 사단은 현대의 감각에 맞추어서 스스로 변장한다. 그는 빛나는 천사의 모양으로 나타날 것이다. 강신술의 매개체를 통하여 이적들이 행해지고 병고침을 받게 되고 부인할 수 없는 많은 기사들이 나타날 것이다. 여기 현대의 감각에 맞추어서 아마 이 현대적으로 가장 사람들한테 매력적인 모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미혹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일요일 신성설인데 이것은 일요일 법령으로 이제 발전할 것입니다. 교회와 국가의 지도자들은 모든 계층의 사람들로 하여금 일요일을 존중하게 하고자 매수하고 설득하고 강요하기 위하여 연합될 것이다. 이건 어제 그 최수동 목사님 말씀하신 것 기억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재지변에서는 사단은 뜻하지 않은 사고, 바다와 육지에서 일어나는 재난, 큰 화재, 사나운 풍랑, 심한 우박, 폭풍우, 홍수, 회오리 바람, 해일, 지진 등 수많은 방법으로 각 지역에서 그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다. 그는 다 익은 수확물을 쓸어버림으로 기근과 불행이 뒤따르게 한다. 그는 치명적 병독을 공중에 뿌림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질병으로 죽게 한다. 요즘 저희가 COVID 시대에 살고 있는데 치명적 병독을 공중에 뿌림으로, 이 말씀이 특별히 제 눈에 잘 들어옵니다. 그때의 그 기만자는 사람들에게 이런 재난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때문에 일어나고 있다고 역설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이 성경절이 저희 36장의 기본 성경절인데요. 이 용이 여자의 남은 자손을 향하여 싸우려고 바다 위에 섰으면 사람이 용하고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피조물들을 보호하여 파괴자의 손에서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계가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였으므로 주님께서는 하시겠다고 선언하신 바로 그 일, 곧 당신의 율법을 배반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하도록 강요하는 자들에게서 당신의 보호의 손을 거두시고 당신의 축복을 땅에서 철회하시겠다고 하신 그 일을 행하실 것이다. 사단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하지 아니하시는 모든 자들을 지배한다. 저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사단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하는 사람들은 지배하지 못한다. 이렇게 제가 느껴집니다. 여기 사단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하지 아니하는 모든 자들을 지배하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는 자들은 지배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초기문집 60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진리를 위하여 담대하고 굳게 서야 한다. 우리의 눈이 열린다면 우리를 괴롭히고 멸망시킬 새로운 방법을 구상하고 있는 악한 천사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또한 그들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눈이 열린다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악한 천사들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천사들도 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의 눈이 어떤 것을 볼 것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살피시는 눈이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하여 항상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만일 그들이 그분을 신뢰하기만 하면, 이 말씀이 우리가 잡아야 될 말씀이에요. 그분을 신뢰하기만 하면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원수가 홍수처럼 몰려올 때 주님의 영은 그들을 대항해서 깃발을 높이 쳐들 것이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잡아야 할지 생각하게 합니다. 가려 뽑은 기별 3권 그 11장 마지막 사건들 426페이지에는 이 마지막 쟁투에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은 하늘 군대를 인도하고 있으며 대열에 들어오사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싸움을 싸우고 계신다. 그분은 진리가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사단과 예수님의 이 전쟁에서 우리도 참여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반드시 이기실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신뢰하기만 하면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가 붙잡는 것이 저희가 할 일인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말씀을 준비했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